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 점 육, 일 점 일 점 오 올라왔다고 행복해하던 내가 얼마 전 같은데 바로 버전업 돼버리네. 오늘 솔로 생활 진행하면서 일 점 일 점 육의 핵심 업데이트 내용들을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제일 중요한 건 행복한 ghast, 그리고 즐겨보도록 하죠. 아니 근데 나 일 점 일 점 오로 모드 세팅 다 해놨는데 바로 버전업 돼버리네. 아 정말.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어두워라. <laughs> 아이고 어두워라 어두워. 아 그렇지. 일 점 일 점 오 업데이트 관련 내용으로 솔로 생활을 바로 직전 솔로 생활에서 진행했는데, 바로 요거 반딧불이 덤불 요거, 어, 땅에다 묻었더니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반딧불이 막 나오더라, 요런 내용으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laughs> 이제 바로 그냥 어? 일 점 일 점 육 나와가지고 바로 플레이해보러 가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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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그렇지. <laughs> 인벤토리 정리 살짝 하고 일단은 그 행복한 ghast 그거부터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 행복한 ghast 얻는 방법 두 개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Soul Sand Valley에 있는 뼈블럭이 놓아져 있는 그런 지형에 가면은 확률적으로 바닥에 설치되어 있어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ghast의 눈물을 이용한 조합입니다. 아, ghast 눈물 여덟 개와 영혼 모래였군요. 그리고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다. piglin 거래하면 나와요. 근데 제가 piglin 거래 시스템, 아 그러면은 세 개 다 해볼까? 근데 내가 지금 금을 좀 들고 다니려나? 요, 여기 금이 좀 있으려나? 노란색 shulker 상자네? 하나도 없네. 일단 상자 안에 좀 있나 보자. 오! 금괴 많이 있다. 어, 나 많이 모아놨네. 금공장 안 가도 되겠다. 아, 장하다. 과거의 뚜뚜형. 아주 아주 장하다. 자, piglin이랑 거래를 좀 할게요. 자, 금 한번 뿌려주고 약간 들어가게 하고요. 쭉 거의 한 세트 정도를 딱 들이부어보고 상황을 봐서 좀 더 거래하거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 막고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먹어보도록 할까요? 잠깐 중간 과정으로. 음. 자, 지금 한 반 세트 정도 먹었는데 어 벌써 마른 ghast 네 개 나왔어요. 반 세트에 네 개면은 어, 괜찮습니다. 바로 올라와서 네 개면 충분하죠. 한 개 한 여덟 개? 아홉 개 꼴 정도로 얻은 것 같아요. 야, 근데 요 정도면은 마른 ghast 진짜 확률 너무 높은데요? 내가 운이 좋은 건가? 제가 알기로 이렇게 나, 이렇게 높은 확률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어쨌건 이렇게 해서 마른 ghast를 얻었고, 자 그러면은 다른 마른 ghast 얻는 방법이 두 개가 더 나왔어요. ghast 눈물 여덟 개랑 그 영혼 모래를 조합하는 방법. Soul Sand Valley에서 그 갈비뼈가 돋아나 있는 그 지형에 가서 확률적으로 얻는 방법이 있는데, 갈비뼈 지형에서 마른 ghast를 얻는 것은 문제가 있어요. 제가 지옥을 너무 많이 많이 탐험을 했다는 뜻이죠. ghast 눈물 한번 해가지고 어, 아, 요건 예전에 한번 해, 얻었던 거고, 어, ghast 눈물을 한번 해가지고 어, 이제 그런 방식으로도 한 마른 ghast를 한번 얻어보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살짝 돌아다녀 보도록 할까요? 자, ghast를 지금 찾아다녀야 되는데 이제 접근성 설정 가서 자막 표시를 딱 키면은 쉽게 ghast 방향을 알 수가 있겠죠. 이쪽 방향에 가면은 ghast가 있어요. 쭉 가면은 이쪽 방향에 있는데 안 보인단 말이야. 아, 이게, 이게 버전업이 되면서 이제 기존에 쓰고 있던 어, 저기 ghast다, ghast. 저기 ghast인데 날 봐! 날 인지해! 용암 위에 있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 날 인지해! 어서 어디가 안 돼! <laughs> 날 인지하라고. 어, 폭주 로켓도 없어 진짜. 오, 인지했다. 자, 이쪽 와, 이쪽, 이쪽. 어, 내륙으로 끌고 와야 돼. 내륙으로 끌고 와야 돼. 끌고 와야 해. 어, 안 돼. 어디가? 어, 안 돼. 아, 이거 참 어렵단 말이죠. 제가 폭주 로켓이 있었으면은 저 ghast를 어떻게든 했을 텐데 이게 또 솔로생활 규칙이 어지간하면 쓰지 말자 이기 때문에 아, 안 돼. 어디가? <laughs> 어, ghast 소리. 가자, 가자, 가자. 어, 가까워요. 가까워요. 아주 가까이 있어요. 여기 딱 올라가면은 바로 ghast. 자, 날 인지해. 그렇지. 인지하고 자, 이제 나를 어, 이제 때리면 그렇지. 자, 자, 날라온다. 반사, 반사, 반사. 자, 날 인지했어. 제대로 했어. 자, 이제 얘를 반사시키면 돼요. 반사시켜서 죽이면 돼요. 화염구 죽이면. 근데 어디 갔어? 안 돼! 또 용암으로 가네, 또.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 용암이 또 빠졌어요. 이러면 또 빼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냥 하늘나라 보내주도록 하죠. 잘 가라. 아, 근데 이제 시간이 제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ghast 물에 불리는 것도 이십 분이나 걸리는데, 어, 안 되겠다. 이러지 말고, 예, 그냥 겜모월드 가가지고, 아, 그냥 겜모월드 가서 테스트하도록 할게요. 자, <laughs> 잠깐, 네, 조금 이동해서 ghast 꺼내가지고 소환하고 서바이벌 모드 하고, 자, 튕깁니다. 살짝 렉이 있는데, 자, 이렇게 튕겨내면은 음반이 백 퍼센트 확률로 나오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음반을 쉽게 얻을 수가 있고, 이제 요거 음반 재생해 볼 거예요. 네, 주크박스 꺼내서 요런 느낌.
자, 저작권 이슈가 있어서 잠깐, 예, 요까지만 재생하도록 하고, 자, 그러면은 어, 아 근데 아까 음반 들을 때 시프트 몇 번 눌렀는데 이거 시프트 누를 때마다 화면이 두 번 흔들린단 말이에요 지금. 알까? 두 번 덜컹덜컹 덜컹덜컹. 어, 좀 이상해요. 이거 렉이 걸려서 그런가 봐요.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자, 어쨌건 이렇게 해서 마른 가스 네 개를 얻은 상황이기 때문에 슬슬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죠. 어, 가스 소리. 이번에야말로 방향 맞췄고, 이번에야말로 진짜로 꼭 얻는다. 리얼로 솔로 생활에서 얻는다. 간다. 만났다, 만났다. 나 인지해. 아, 또 어디가? 아, 뭐야, 또 용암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 오오오오오, 어, 날 인지해, 날 인지해. 올라가, 올라가. 아유, 어, 위치는 좋아. 위치는 좋은데 날 인지를 못하고 있어. 날 인지해. 어디가? 안 돼. 날 인지해, 제발. 이건 아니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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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용암으로 빠지면 안 돼. 올라가, 쭉쭉 올라가. 날 인지해. 날 적으로 인정해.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아이템 탈 수 있으니까. 날 인지해. 어디야? 아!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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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그렇지. 아, 날 인지하라고. 아, 너 너무 아래라 그런가? 제발 날 인지해. 날 인지하라고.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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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블럭 없다, 블럭 없다. 자갈, 자갈, 자갈. 어, 좋아, 좋아. 그렇지. 야, 음반 한 반에 나왔죠. 아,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진짜로 얻었기 때문에 이제 진짜 집으로 가서 마른 ghast들, 예, 불려보도록 합시다. 마른 ghast, 마른 오징어. <laughs> 마른 오징어를 물에 불리면 반건조 오징어. <laughs> 네, 이게 마른 ghast들 이렇게 네 개를 딱 물 안 새게 감싸고, 어, 여기 아니라, 어, 요렇게 물을 제공하면은 이제 수분 충전 발전과제가 깨지면서 이제 불기 시작하는 거죠. 어, 근데 ghast한테 물을 주니까 가오 하는 소리가 들려요. 가오. <laughs> 자, 이제 준비가 되었고 한 이제 이십 분 동안 기다리면 되는데 다른 업데이트도 조금 있어가지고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어, 떠돌이상입니다. 어, 안녕?
떠돌이상인 뭐 파는 거는 뭐 아쉬운 거고. 자, 아, 모처럼이니까 좀 쓱싹쓱싹 해가지고 제가 끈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냥 보내줘 버립시다. 어, 이제 끈 업데이트도 됐기 때문에 그걸 좀 소개시켜 주려고 하는데 딱 타이밍 좋게 예, 떠돌이상이 떠버렸네요. 자, 이제 이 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일단 한숨 자고요. 자, 이 사실 끈이 예전에는 제조법이 이 실 네 개랑 슬라임볼이 한가운데 들어갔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제는 그게 실로 바뀌어서 이제 실 다섯 개로 끈 두 개를 만들 수가 있도록 패치가 되었어요. 제조법이 좀 더 단촐해졌죠. 그래서 이 부분은 되게 갓 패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두 마리가 서로 묶이게 되는 이런 패치가 진행이 됐습니다. 어, 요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또 이렇게 또, 또 연결해. <laughs> 또 이렇게 어? 삼위일체 마냥 이게 서로 서로 막 어? 끈을 연결할 수가 있어요. 되게 신기하죠. 자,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묶어 묶어버릴 수가 있다 이겁니다. 되게 좋은 패치가 진행이 되었다. 좀 더 편의성이 확실히 업데이트가 되었죠. 자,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끈이 이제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클릭을 하는데 안 떼지는 거야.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알고 보니까 가위질을 해야만 떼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위를 또 이제 꺼내야 되는데 얘한테 우클릭을 싹, 싹 하면, 어, 좌클릭이 아니라 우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끈이 한꺼번에 떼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거 우클릭, 어? 야, 이거, 이거 갓패치다. 이거 보세요. 이게 묶여있는 끈에다가 우클릭을 하면 원래는 아이템화가 돼서 바닥에 떨어졌었는데 이제는 바로 내 손에 들리게 되는. 그래, 이런 패치가 난 원했어. 어, 초계탕 안녕? <laughs> 그리고 끈도 좀 두꺼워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보기 편해졌다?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가스트들 다 성장할 때까지 이렇게 가만히 서가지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가스트 표정이 변했어요. 울상이었던 입모양이었는데 평평한 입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오, 세 번째 녀석 웃고 있어요, 이제는. 오, 이 마지막 단계죠, 이제. 아, 이제 네 명 다 웃는다. <laughs> 귀여워. 빨리 나와라. 어, 나왔다! 어, 나왔다. 귀여워. 어, 귀여워. 반갑다. 우클릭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혹시나 몰라서 맨손으로 해도. 오, 여기 옆에 뺨에 있는 건 아가미 같은 걸까요? 내가 알기로 얘 태어난 곳부터 열여섯 칸까지는 함부로 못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이 물에 불렸지? 그러면은 수, 수상생물이라고 봐도 괜찮겠네. 강제로 끈으로 매달아가지고 저 멀리 이동시키면 그때부터는 좀 자유롭게 행동을 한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얘 성장 빠르게 시키려면은 눈덩이가 있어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눈이 좀 있나?
눈을 캐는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제가 그래도 상자 한번 털어보고 없으면은 좀 갔다 볼까요? 뭐 있을 리가 없지. 음, 음, 음. 그럼 그럼. 나 같은 사람이 그런 거를 챙기고 있을 리가 없지. 요, 요 산 꼭대기에 눈이 좀 있으려나? 여기 아 저, 저쪽이다 저쪽에. 근데 저건 너무 멀고 이 위에 없으면은 그냥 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십 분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없구만. 야, 근데 확실히 이 안개 패치가 조금 호불호가 갈리긴 한다. 너무 뿌얘져가지고 좀 보기 불편하네요. 요거는 옵션으로 끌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없는 것 같죠? 구름거리라는 옵션이 있는데 음, <laughs> 이거는 다른 건가 봅니다. 근데 뭐 이거 리소스 팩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거는. 네, 그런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오, 두 마리다! 아, 귀여워. 네, 두 마리면 됐어. 이제 얘네들은 내가 물로 퍼가지고 어? 웃음 짓고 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네? 이대로 깨볼까? 이거 물을 떼면은 표정이 다시 구겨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원래는. 어, 어쨌건 뗐습니다. 얘는 장식으로 여기 위에다 달아놔야지. 이렇게. 어, 얘, 얘 순간 데미지 받지 않았어요? 빨갛게? 착각인가? 어어어, 속살, 속살. 속살이 빨갛네. 오, 여러분 님들 가스 속살 봤어요? <laughs> 빨개요. <laughs> 데미지 받는 것 마냥. 자, 그럼 또 한숨 자고 어른 될 때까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아, 그 전에 그러면은 그거부터 해야겠다. 그 얘네 씌울 수 있는 거 있잖아요. 하네스라고 하나? 그거를? 자, 하네스는 이렇게 만듭니다. 네, 이렇게 가죽 세 개, 유리 두 개, 하얀색 양털, 양털 하나. 이렇게 하면은 하네스 만들 수 있고, 아참 그리고 안장도 이제 제작이 가능하게 패치가 됐다고 하거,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렇지. 와, 진짜 꿈에 바라던 마인크래프트 유저라면 누구나 꿈에 바라던 그 안장을 드디어 손으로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와, 이건 진짜 감동인데? 자, 그러면은 이 얘네 가스 두 명 어른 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어른 되면은 또 이제 하네스 씌워서 한번 자유롭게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네? 아, 하네스 보면 따라온다고 하더라고. 맞아, 맞아. 하네스랑 눈덩이 그 두 개를 보면 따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얘네 어디 갔냐? 야, 어디 갔어? 잠깐만요. 어, 야, 자유여행한다 이제. <laughs> 어른이 됐더니 어, 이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나 보네요. 자, 일로 와. 어, 얘는 어른이 됐고 얘는 아직 어린애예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한번 타보도록 하죠. 얍, 얍. <laughs> 일로 와. 야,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쓰게. 아이, 이 자식이? 내가 좀 올라가야 되나 보다.
고도를 낮춰 임마. 그렇지. 야, 탔다. 우와, 대박. 와, 이거 내려가려면 아, 일단 W를 누르는 건데요. 이거 점프 스페이스바 누르면 올라가고 바닥을 보면서 앞으로 가면은 내려가요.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네. 그리고 왼쪽 시프트를 누르면 당연히 내려지겠죠, 강제로. 좀 많이 허공에서 여기서 시프트를 딱 누르면은 오! 야야, 이거 점프맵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우와, 야, ghast 점프map도 가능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ghast는 진짜 미세하게 컨트롤이 가능하니까 막 ghast 점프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겠다, 잘하면. 와, 와, 야, 겉날개 필요가 없네. 야, 이거 잘하면은 막 지옥이나 엔드 같은 거 데리고 와가지고 막 끌고 다녀도 되겠다. 진짜 너무 멋있는데? 좀 데리고 다니다가 이제 내린다 쳐. 뭐 자유행동을 하려나? 이렇게 탁 하면은. 어? 아, 딱 주차를 하네. 응? 아, 아니다. 어디가? 안 돼! <laughs> 아, 끈이, 끈이나 뭐 눈덩이 이런 걸 꼭 필수로 들고 다녀야겠네요. 야, 그러면은 가위도 들고 다, 다녀야 되고 눈덩이도 들고 다녀야 되고 이거 뭐. <laughs> 야, 어디가? 야, 일로 와. 어디가? <laughs> 야, 아니 너 잠깐만. 너, 너 일로 와봐. 자, 이제 끈. 야, 일로 와. ghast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그래도 막 너무 멀리까지는 안 가나 보네요, 성향이. 야! <laughs> 근데 왜 내가 다가가면 멀어지는 거 같냐? 야생 ghast랑 뭐가 달라? 내가 다가가면 멀어지는 게. 한 걸음 뒤에, 그 옛날 유명한 노래 하나 있어요. 그 유리상자인가? 그런 이름을 가진 가, 가수가 부른 노래가 하나 있는데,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점프! 아유, 그렇지. 근데 오오오 오, 님들 이거 비, 보임? 발 아래. 오오오오 아르마딜로가 끌려다녀요. 오, 대박. 야, 허공 답보하는 거 보소. 하늘을 막 걸어다니고 있는데요. 펄펄펄펄펄 이러면서 귀여워. 이렇게 된 이상 어 이제 ghast를 탔으니까 그대로 이 산꼭대기 가가지고 눈 좀 캐도록 합시다. 네, ghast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눈덩이가 필요하니까요. 와, 대박이다. 폭죽 로켓을 안 쓰는 겉날개 뚜뚜형 입장에서는 이게 더 상위 호환일 수도 있겠다. 어떻게 이게 정식 패치가 될 수가 있지? 너무 요즘 모장 너무 열심히 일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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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눈덩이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아, 없네. 그러니까 방해석인가 그거지 이거. 눈, 눈 없어 진짜로? 주변에 눈이 하나도 안 보이냐 어떻게? 근데 겨, 그러면 결국 가위랑 눈이 꼭 인벤토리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좀 컨트롤하기 쉬우니까. 아, 이거 눈 구하는 것도 일이네. 저 산까지만 가보고 없으면 다음 솔로 생활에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아, 이거 좀 더 빠르게 안 되나? 달리기 안 되나? 달리기? 보트 타거나 말 탈 때 달리기 버튼 누르면 좀 더 빨리 가는데 가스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속도가 좀 아쉽다. X 수치를 보면은 요 정도 속도거든요. 조금 아쉽다. 음. 아, 없는 것 같죠? 그러니까 이 정도 높이 갔는데 눈이 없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 점 이일 점 육 업데이트에 관한 핵심적인 부분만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다른 것들도 업데이트가 많이 돼 있다고 하니까 자세한 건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겠고, 저는 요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컨텐츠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빠이빠이. <laughs>